힘이 여기까지 연결되어 있으니까 이거 올려서 잘라내고 안심. 뼈가 이렇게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있어. 원래는 여기를 이제 고기와 고기 사이에 막을 벌려서 이렇게 하라고 했지만 나는 이제 그냥 바로 할게요. 이렇게 놓고. 뒷다리 먼저 여기서 이렇게 떼야지. 밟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칼집만 넣으면 뚝 부러지잖아. 이렇게 떠야 돼. 이렇게. 두 번 끝. 올라가고 내려오고. 요 힘줄 사태에 붙어있는 요 스직 힘줄을 떼주고 다시 칼을 돌려서 요 밑에 있는 쪽뼈라 그러지, 이거 쪽뼈. 여기에다 대고 칼집을 이렇게 넣어줘야 나중에 이 쪽뼈를 발골을 할 때 편하게 뺄 수가 있죠. 처음에는 조금만 놓고 뼈에 살 안 붙게 긁어내고, 여기에 도가니뼈가 있으니까 도가니뼈 안쪽으로 넣어서 긁어내고, 이렇게 올라와서 여기 칼집 있는 거 링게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렇게 잘라내면 요 칼집으로 인해서 고기가 이 사이로 나온다는 거죠. 안녕하세요. 살 엄청 많이 붙었네 이거. 이렇게 살이 많이 붙으면 안 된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툭. 너무.